안녕하세요, 물고기장수입니다. 오늘은 4월 1일 월요일이고요. 물때는 조금입니다. 물때가 조금이라서 그런지 배들도 좀 많이 들어와 있네요. 배들도 많이 들어와 있고 오늘 전체적으로 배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한가한 배들이 많이 들어왔어요. 오늘 또 어떤 생선들이 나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뭐 자망배는 하나도 없고요. 자망배, 유장배는 없고 안강망이 24척, 소형 안강망이 1척 해서 총 25척의 배가 2955상자 들어와 있습니다. 소형 안강망이 한 척이 50상자, 안강망이 24척이 2905상자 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역시 여기는 목포입니다. 목포 다시 한번 알려드리자면 이곳은 목포의 선어위판장이고요. 오늘도 다양하고 싱싱한 생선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지금도 보시면은 뭐 여러가지 생선들이 많이 보이고 있는데, 목포에서는 사실 갈치나 병어, 참조기들이 가장 유명하죠. 그 외에도 많은 생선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지금 보시면 뭐 장대, 서대, 뭐 가자미, 참돔, 참돔도 아주 큰 사이즈들이 이렇게 좀 나와 있네요. 뭐 낚시하는 방송이 요새 많이 유행이잖아요. 보면은 참돔 찾기가 상당히 어려운데 여기는 뭐 5자, 6자 뭐 이런 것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뭐 간재미, 등태거, 아귀, 뭐 복어도 이렇게 보이고요. 장대, 뭐 또 양태, 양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립니다. 장대도 있고요. 그리고 여기도 갑오징어도 보이고, 쥐치, 딱돔, 꽃게, 암꽃게인데 아직 배 부분이 좀 덜 까만 거 보니까 알은 덜 찬 것 같네요. 농어도 보이고, 여기 또 쥐치, 지고기입니다. 뭐 지포 만들고 횟감으로도 많이 쓰시는 그런 쥐치도 좀 보이고 있고요. 농어, 그리고 뭐 갑오징어도 사실 우리 낚시를 많이 즐기시는 분들은 갑오징어 많이 찾으시죠. 갑오징어도 이렇게 좀 나오고 있고 아직 양이 많지는 않습니다. 지금은. 이쪽도 보시면은 참돔들이 좀 많이 보이고 있고, 참돔은 바라 참돔이라고 해갖고 여러가지 사이즈로 15kg 정도 담겨 있는 것도 있고, 이렇게 큰 사이즈들 뭐 40미, 30미, 뭐 20미 이런 식으로도 담기기도 합니다.
눈볼대도 보이고 병어, 참돔, 갈치, 먹갈치도 보이네요. 먹갈치들은 지금 큰 사이즈들이 많지가 않아요. 뭐 풀치라고 해갖고 가장 작은 사이즈, 이제 졸여 드시거나 말려서 튀겨 드시거나 볶아 드시는 그런 사이즈가 좀 많이 보이고 있어요. 위쪽도 보시면 지금 다양한 생선들이 많이 보이는데, 여기 백조기도 좀 보이네요. 백조기, 가자미들 보이고 달병어도 있고요. 아귀, 그리고 여기는 뭐 꼬지라는 생선도 있고, 여기 달병어입니다. 이게 달병어. 여기 참가자미 좀 나와 있고, 지금 여기 뭐 삼치도 큰 것들 좀 보이고요. 쥐치, 장어, 눈볼대. 눈볼대는 또 뭐 금태라는 이름으로 유명하죠. 뭐 금태 또는 눈볼대 이렇게 많이 불리고 있습니다. 이게 뭐 지역마다 불리는 이름이 좀 다르다 보니까 저는 이제 뭐 여기 목포 지역에서 나는 그런 이름을 말씀드리는데 조금씩 다를 때가 있어요. 뭐 병어와 덕자, 사실 이렇게 뭐 네이버나 이런 데 찾아보면 학술명으로 따졌을 때는 이름이 반대로 불립니다. 병어가 덕자라고 불리고 덕자가 병어라고 불리고 뭐 그런 상황이 빈번하더라고요. 제가 또 이렇게 보다 보니까 그런 상황도 많이 보이기도 하고, 좀 이름이 헷갈려 할 때도 있는데, 이제 뭐 전화하시거나 문자 주시면은 또 이렇게 말씀을 설명을 좀 최대한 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 갈치도 이제 목포에서 나는 갈치는 이제 목포의 먹갈치라고 불러요. 먹갈치라고 부르는데, 사실 뭐 제주 은갈치나 목포의 먹갈치나 다 똑같은 갈치입니다. 우리나라에서 드시는 갈치들은 요 한 가지밖에 없어요. 근데 똑같은 갈치인데 잡히는 곳에 따라서 좀 이름도 다르게 불리는데, 잡는 방법이나 잡히는 지역에 따라서 이름이 조금 바뀌기도 합니다. 크게 뭐 말씀드리면은 제주의 은갈치는 낚시로 잡는다고 보시면 돼요. 낚싯줄로 이렇게 걷어 올리고, 목포에서는 그물로 담기 때문에 그런 좀 때깔이 좀 다르다 해서 먹갈치와 은갈치로 이렇게 불리기도 합니다. 오늘 다양한 생선들이 상당히 많네요. 네, 오늘 안강망 배가 많이 들어오긴 했는데요. 갈치, 뭐 병어, 백조기, 밴댕이, 참돔 뭐 이런 것들 좀 들어왔어요. 대전이 일단 전체적으로 엄청나게 다양합니다. 생선들이. 목포의 장점 중에 하나죠. 다양한 생선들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.
뭐 또 단점이라고 얘기하긴 좀 그러긴 한데, 평소 때는 또 어쩔 때 보면은 엄청나게 많은 양들이 한 가지 종목이 엄청 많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. 뭐 갈치면 갈치, 조기면 조기, 뭐 병어면 병어, 뭐 그럴 때 있는데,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좀 그냥 골고루 나온다. 한 가지 엄청나게 많은 생선이 나오지는 않는다. 잘 그렇진 않는다. 그게 어떤 영향을 주냐면, 진짜 뭐 부산 하면 뭐 고등어 이렇게 해가지고 고등어도 엄청 많이 들어오잖아요. 여기하고 시세를 따져볼 수가 없습니다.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부산 쪽이 좀 더 고등어에 대한 시세가 좀 더 좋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. 시세가 좋다는 말은 뭐 이제 여러분들이 소비자한테 가는 가격이 좀 더 저렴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정확한 건 아닙니다. 예를 들자면 그럴 수도 있다는 건데, 저희 쪽에서도 여기서도 한 가지가 이렇게 쭉 많이 나오면은 당연히 가격이 떨어지겠죠. 뭐 참돔 저 때도 보셨지만 참돔이 많이 나와가지고 뭐 가격이 떨어진다거나, 갈치도 많이 나오면 가격이 떨어지고, 뭐 그건 이제 당연한 거잖아요. 근데 이렇게 조금 더 가격이 나갈 수는 있을지 모르겠으나, 이렇게 다양하게 많은 생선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엄청난 큰 장점이죠. 진짜 한 가지만 갖고 우리가 생선 한 가지만 맛보는 거 아니잖아요. 여러 가지 맛보고 싶잖아요. 그죠? 그러다 보니까 뭐 오징어도 먹고 가자미도 먹고 갈치도 먹고 병어도 먹고 여러 가지 생선을 접할 수 있는 게 이 목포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도 조금 그래도 진짜 목포에서는 또 손꼽히는 게 이 먹갈치다 보니까 먹갈치가 좀 많이 나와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, 오늘도 그래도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. 뭐 배 중에 총 오늘 25척 중에 갈치가 없는 배들도 있기도 하고, 그렇습니다. 아직은 조금 조업이 엄청나게 활발하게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오늘 25척이 2955상자, 3000상자가 조금 못 되는데, 양이 적진 않습니다. 양이 적진 않는데, 좀 더 늘어났으면 하는 마음이네요.
지난주에는 황석어가 한두 상자 이렇게 보였는데 오늘은 또 안 보여요. 이제 황석어가 나올 때가 좀 된 것 같은데 황석어 많이 찾으시잖아요. 지금 저희 여기 시골 쪽에 가보니까 또 뭐 고사리도 이제 많이 커가지고 고사리도 넣고 이렇게 감자 넣고 막 이렇게 지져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아직은 그렇게 양이 많지가 않네요. 뭐 생선도 뭐 요리하면서 마찬가지지만 이제 봄 나물들이랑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해서 먹는 게 정말 맛있잖아요. 곧 되지 않을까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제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어요. 낮에 아침 저녁으로도 좀 덜 쌀쌀하더라고요. 저도 이제 옷차림이 좀 가려졌는데 여러분들도 날씨가 좀 많이 좋아졌으니까 나들이도 많이 하시고 즐거운 날들 보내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도 여기 목포수협 현장의 모습을 좀 보여드렸고요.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